커리는 말보다 실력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스포츠 전문 분석 커리입니다.
저의 이번 배팅 결과 삼만 구천칠십팔 점 팔 배당 구천칠백육십구만 원 당첨 내역입니다.
커리를 믿고 항상 응원해주시는 분들에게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적중과 함께 삶의 여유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적중하러 가자!
스포츠 토토에 관하여 여러 사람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꼭 로또에 대한 주제가 따라 나오는데요. 로또의 경우 항상 따라 붙는 말이 있다면 일확천금이라는 말이 항상 붙습니다. 사막에서 바늘 찾기라고 불리울 정도로 한번 당첨되면 그야말로 대박, 인생 역전이라고 불러도 좋을 정도로 큰 행운으로 여기는 경우가 많지요. 물론 토토에서도 이러한 일확천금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본인이 얼마 정도를 베팅하느냐에 따라서 로또 이상의 일확천금을 거머쥐는 것도 무리는 아니니까요. 실제로도 사례를 볼 수도 있었으며 꾸준히 수익을 보며 로또 일 등 금액보다도 더 많이 버신 분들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당첨되었다고 해도 일확천금이라고 부를 수 없는 소소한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렇지만 이게 바로 토토의 매력입니다. 즉 당첨이라는 것이 그렇게까지 불가능한 일이 아니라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실제로 토토의 확률은 어느 정도일까요? 일반적인 승무패 방식으로 확률을 보자면 일 등 열네 경기 적중 시 적중 확률은 사백칠십팔만 이천구백육십구분의 일, 이 등 열세 경기 적중 시 적중 확률은 십칠만 팔백이십분의 일, 삼 등 열두 경기 적중 시 적중 확률은 만 삼천백사십분의 일, 사 등 열한 경기 적중 시 적중 확률은 천육백사십삼분의 일. 이와 같이 열네 경기를 모두 맞출 경우는 무려 사백칠십팔만 이천구백육십구분의 일이라는 확률입니다. 이 등부터는 그 확률이 서서히 낮아지기 시작하는데요. 이러한 확률만 보면 분명히 토토도 로또처럼 정말 당첨되기 어려운 게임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스포츠 토토 또한 당첨되기 어려운 게임입니다. 만약 당첨되기 쉬운 게임이었다면 그렇게 많은 분들이 스포츠 토토 적중에 실패했을 리가 없을 테니까요. 하지만 또 하나 확실한 것은 스포츠 토토에는 분명히 분석으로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부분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말씀드려 본다면 로또의 경우 어차피 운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자동으로 선택하든지 찍기로 구매를 합니다. 즉 랜덤으로 무작위 숫자를 발급받는다는 뜻인데요. 과연 토토도 이런 식으로 선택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거의 모든 토토 유저들은 결코 무작위로 선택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스스로 분석하여 또는 주변의 도움으로 적중할 팀을 선택하여 스포츠 베팅을 하십니다. 그 이유는 바로 토토는 단순히 운이 아니라 분석을 얼마나 잘하느냐가 적중의 결과에 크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다만 다시 한번 한 가지 조언을 드리고 싶은 점이 있다면 스포츠 토토의 경우 일확천금보다는 한 경기나 두 경기에 모든 분석력을 집중하여 베팅하는 방식이 더욱더 승률도 높고 적중률도 높아질 것입니다. 일반 베터들 중 아무리 뛰어난 고수라고 하더라도 여러 경기를 모두 분석하기란 시간적으로나 데이터 수집에 있어서 어렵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경기를 봐오면 스포츠 토토를 재테크 수단으로서, 즉 돈을 벌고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을 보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두 경기나 세 경기 정도에 집중해서 스포츠 베팅을 하고 계십니다. 왜 그분들은 나름대로 고수이며 분석력 또한 좋은데 다수의 경기에 스포츠 베팅을 하지 않고 있을까요? 역으로 생각해보면 그만큼 확률적으로 적중 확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베팅을 하지 않는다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짧은 영상의 노하우와 세세한 방법에 대해 전부 담지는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이해와 도움은 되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더욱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앞서 업데이트된 영상도 참고해 주시고 하단 고정 댓글 오픈 채팅으로 입장하시면 언제든 스포츠 토토에 관한 어떠한 질문이든 제가 가진 지식을 방출해 드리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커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 커리의 영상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저희 스포츠 전문 분석 커리는 다수의 전문 분석가들과 그간 쌓여온 수많은 분석 자료 및 팀 운영 상태를 기초로 스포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전문 분석을 토대로 수익방에서 무료로 정보를 제공하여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매번 정확한 정보를 드린다는 허위보다는 백 퍼센트 수익으로 약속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수익은 정확한 팩트고 사실입니다. 커리와 함께라면 프로 스포츠 베터가 될 수 있습니다.
저희 수익방 참여 방법은 영상 제일 하단 고정 댓글에 수익방 참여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수익방에서는 수익 창출을 위한 확실한 정보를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전문 분석 커리였습니다.